예, 억울과 비난을 이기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육 편을 왜 썼나? 이 동기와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석을 찾아보니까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다윗이 병들었을 때 원수들이 공격할 때 썼다라고 하는 거. 독일의 신학자 헤르만 군켈, 구약 신학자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군켈 이론이에요. 두 번째는 이유 없이 공격당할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울함과 비난에 시달릴 때 억울하고 답답하죠. 이건 종교개혁자 존 칼빈의 견해입니다. 후자겠죠. 그렇게 제목을 이렇게 삼았겠지. 그러니까 억울하게 막 비난하고 공격하고 할 때 답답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도 억울했고 예수님도 억울했고 우리 크리스찬도 억울하죠. 신앙생활 해보세요. 정당함보다도 부당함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억울함 해소하는데 너무 에너지 낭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억울함과 비난을 이기는 법이 뭔가? 우리 현실적이죠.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자기를 점검하라. 두 번째는 내 교제권을 점검하라. 세 번째는 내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점검하라. 이렇게 하면은 이긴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억울함과 비난함이 내 신앙의 성장이 되기도 하고 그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나를 점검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아니라 나로부터 점검하는 거죠. 그러니까 페이스에 말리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보니까 판단하소서 누구를요? 나를. 그리고 살피시고 누구를요? 나를. 그리고 단련하소서 누구요? 나를. 그러니까 억울함과 비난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자기를 집중하잖아요. 나를 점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어디서나 이건 최고겠죠. 일 절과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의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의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모든 동사가 자기 자신을 점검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던진 비난의 돌을 쌓아가지고 성을 쌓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유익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참 무서운 사람이죠. 이게 비난 때문에 성장함이 있다 그러면 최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 비난 선제적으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원래 그 원수가 비난하면 듣기 싫잖아요. 근데 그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래, 그것도 또 맞는 소리야. 원수는 또 나를 잘 파악하니까 그래서 이게 내 약점인가 보다 하고 그냥 보완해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원수가 와서 그래요. 너는 이렇게 교만하니? 그러면 내가 뭘 교만해? 그러지 말고 그래, 내가 교만한가 봐. 더 겸손한 모습 보이면 하나님도 기뻐하겠죠. 또 원수들이 별소리 다 해요. 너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니? 그러면 그래, 나 깡통이야. 공부 더 할게. 그럼 원수 때문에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너 이렇게 말이 많냐? 그럴 때 그래, 내가 말이 많지. 침묵함으로 주님 앞에 서야지. 이렇게 선제적으로 나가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거겠죠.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그러고 원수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진리 중에 행하면, 순종하면 더 성장하는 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근데 특별히 일 절 같은 데 보면은 약간의 거부감과 반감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 왜 이렇게 교만하지? 이거는요, 그 윤리 도덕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윤리 도덕적으로 완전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은혜, 은혜에서 오는 관계에서 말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칭의하고 되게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잖아요. 예수 믿으면 의롭다 하심을 받죠. 그러면은 자격으로서, 자격으로서 의롭다 함이 된 거지 수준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거 똑같은 거예요. 완전하다는 것도 내가 백 퍼센트 완전하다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내가 완전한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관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샘플로 볼 수 있는 게 노아죠. 노아 완전하지 않죠. 아이 뭐 술 마시고 뭐 옷 벗고 뭐 저, 저주하고 자기 아들, 이게 뭐 바람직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창세기 육 장 구 절을 보면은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이거 이해하면 되겠죠. 하나님 은혜가 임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앞에 육 장 팔 절을 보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리고 구 절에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러니까 창세기 육 장을 보면 알겠죠. 완전한 자라는 표현을 쓸 때 은혜 때문에 완전한 자가 된 거지 자기 뭐 윤리 도덕 수준 때문에 완전한 자가 된 게 아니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전제를 가지고 보면은 은혜가 뭐겠어요? 나를 점검하는 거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뭐 그런 게 그게 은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누가 억울함이 있고 비난이 있고 할 때마다 자책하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더 성장해야 되고 내가 부족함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채워나가면은 그 비난에 던진 돌 갖고 성싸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최고로 잘 사는 인생이다. 그래서 억울함과 비난 속에 오히려 더 인격이 성숙해지고 믿음이 자라나고 더 탄탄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베드로도 인격적으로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욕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을 보니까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이런 거 많이 당했는가 봐요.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그러니까 아름다운 크리스찬 되십시오. 아름다운 크리스찬이 뭐예요? 뭐 얼굴 꾸미고 다니는 게 아니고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 생각하고 슬픔 참고 십자가 바라보고 견디면 그게 아름다운 거다. 좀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교제권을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이게 실질적으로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억울함이 있고 비난이 있을 때마다 이게 교제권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아있지 않는다. 뭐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 않는다. 악한 자와 같이 앉아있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사 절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뭐 생각나지 않아요? 시편 시작할 때 일 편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부정적인 게 나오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되게 비슷하죠. 이게 다 뭐겠어요? 교제권 선택해야 된다. 포지셔닝, 내가 어디에 서 있느냐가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런 거겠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자꾸만 나쁜 말하고 험담하고 자꾸만 딴 이상한 데 유혹하고 하는 사람하고는 교제권을 좀 정리할 필요성이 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쁜 말하고 험담하고 뭐 이상한 소문 퍼뜨리고 그러면 뒤끝이 안 좋죠. 우리 마음이 그 좋나요? 이상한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은 뭔가 어두워지고 내 신앙이 별로 성장 안 하는 것 같아. 뒷걸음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끊어야죠. 제가 얼마 전인가 꽤 된 것 같은데 이런 거 한번 얘기했어요. 어떤 문제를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어, 어떤 어떤 분하고 좀 상의해 보세요. 뭐 그랬더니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분은 안 돼요. 그러더라고. 왜 그러냐 했더니 너무 말이 많아요. 그리고 험담이 많아요. 기도보다 말이 앞서요. 어, 내가 부끄럽더라고 내가. 어, 그래서 내가 말 잘못 꺼내가지고. 그게 교역자였거든. 내가 말, 말을 잘못 꺼냈어. 내가 되게 부끄럽다. 그러니까 다 안다고 사람들도. 근데 그렇게 하는 게 그 문제가 있죠. 그죠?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계속해서 남을 욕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가 보니까 본인이 일단 행복하지 않아. 본인이 행복한 사람은 험담 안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일단 대외에 외치는 거야. 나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좀 뿌리를 살핀다 그러면은 그 사람도 불쌍한 사람이지. 자기도 모르게 비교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열등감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 같은 뭐 그런 케이스지. 형제 중에서 하나는 잘 나가는데 자기는 좀 밀렸다 뭐 이러든지, 아니면 부모님들이 철이 없어가지고 뭐 누구는 되게 자랑스러워하고 자기는 소개 안 하고 뭐 그런 거 있죠. 다윗도 그랬잖아요. 뭐 아들 소개할 때 자기는 소개도 안 하잖아. 아들로 치지도 않잖아요. 뭐 그런 거 당했을 때 좀 이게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디서 위로를 받느냐 하면은 자기보다 더 못한 사람을 이렇게 들추면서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험담을 하는 거지. 왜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위로를 받아왔거든. 그러니까 자기도 잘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험담이 위로예요. 험담에서 힘을 얻는다고. 근데 우리가 크리스찬이니까 또 양심의 가책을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다른 사람이 같이 싫어하도록 그걸 합리화시켜야 되잖아. 그러니까 동조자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또 욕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참 못난 사람이에요.
참 못난 사람이라고. 남 욕하는 사람은 일단 못난 사람이야. 나 참 못난 사람이다. 거기다가 또 그걸 강화시키기 위해서 자기 입으로 말 안 하고, 왜 너무 열등감에 사로잡히니까, 죄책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누가 그랬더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어, 책임에서 벗어나려고. 그러니까 못난 사람 플러스 비겁한 사람. 이게 뭐 남 얘기인가? 뭐 저한테도 이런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다 있잖아요, 이런 거. 참 못났어요. 그리고 비겁해요. 그런 게 죄인들의 특징이죠. 이거 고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뭐 하지 마 그러면, 그러지 않아도 열등감 있는 사람인데 하지 말라 그러면 더, 더 열받지. 왜 그래요? 이미 뭐 못난 사람인데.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길은 좀 다른 걸 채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게 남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용을 바꾸는 거죠. 칭찬을 그 루트로 하든지, 남말 옮기기 좋아하는 건데 칭찬을 좀 옮기든지. 그 흰곰 효과 얘기했잖아요. 그죠? 먼저 좋은 걸 생각하면 그걸로 다 뭐 생각하든지 말든지 그게 붙들림 바 된다 그러는 거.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것 같아요. 이게 말투인데 이것도 연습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거 한 다섯 번쯤 연, 연습해 보세요. 다섯 사람에게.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되면은 모든 말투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교수님 이야기인데 자기가 군대에서 대대장님한테 큰 수를 배웠대. 그게 배운 게 뭐였냐면 이분이 뭐 은근히 또 자기도 자랑하는 거야. 자기도 장교였는가 봐. 장교들 모임이 있는데 대대장님이 이 소대장 누구 하나를 칭찬하더래요. 근데 우리 보통 대대장님이 소대장 이렇게 칭찬하면은 우리 같으면 뭐 생각했어요? 지금 상처 있는 사람들은 아, 무슨 뇌물 받아 먹었나? 왜 쟤만 칭찬하지? 뭐 이러든지. 쟤만 칭찬하는 걸 보면은 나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러니까 칭찬도 온전히 못 받아들여. 그죠? 그래서 그렇게 좀 삐딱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대대장님은 뭐 경험이 많아서 그런 건지 성품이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대, 소대장을 칭찬을 하는데 아무개 중대장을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거기 없는 사람. 아무개 중대장은 사람을 참 잘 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없는 사람 칭찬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중대장님. 그러면서 그 중대장이 말하기를 요 앞에 있는 어떤 소대장, 너 되게 능력 있고 가능성 있다고 하더라. 그러고 나가더래요. 제가 무릎을 쳤대요. 무릎을. 이야, 저게 대가구나. 일단 없는 사람은 칭찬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 말을 옮기잖아. 그 중대장이 말하기를 네가 되게 능력 있고 가능성이 있다 그러더라. 그러니까 중대장도 세워주고 소대장도 세워주고 듣는 사람도 뇌물 먹었다 이런 소리 없고 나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것도 없고 깔끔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틀 하나를 갖다 놓고 지금부터 다섯 번씩 연습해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은 이렇게 워낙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돼. 그러니까 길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칭찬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없는 사람을 세워주고 그 사람이 거짓말하지 말고 그 사람이 했던 것들 그걸 옮겨주면 아무 부작용이 없어요. 다 세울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요, 제가 볼 때 국가적으로 훈련시켜야 돼. 이게 어법이거든. 그죠? 이렇게 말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말하는 법을. 그럼 되게 중요한 거겠죠. 남 욕하고 뒷담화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날 붙들고 잠깐만 누구 욕을 해. 그러면 나를 험담의 소비자로 나를 지목한 거죠. 여러분들 그 험담도요, 아무하고나 못합니다. 그 받아줄 만한 사람 가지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쓰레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가 냄새가 나니까 왜 나한테 와서만 잠깐 험담하지? 그럼 여러분들이 속에서 화가 나야 돼. 이 사람이 나를 참 우습게 보는구나. 나를 험담의 소비자로 생각하는구나. 그렇다면 다시 또 나를 점검해야죠. 내가 이게 뭐지? 그래서 좀 끊을 줄 알고 온전하게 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흰곰 효과, 좋은 거 전, 전파하십시오. 그리고 그러지 않는 사람들 잠깐 험담하고 하면은 일단 기분 나쁜 표정을 짓고 어, 한동안 피하세요. 그리고 자기가 이 대대장님이 했던 거 마찬가지로 중대장은 훌륭한 사람이야. 사람 잘 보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했던 얘기를 옮기듯이 잠깐 하다 보면 부끄러워지겠죠. 그러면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칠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그 길에 칭찬과 그죠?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파하겠다. 이게 억울함과 비난에 접하게 되었을 때 교제권 관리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도죠. 이거 잘 못합니다, 주님. 이것을 잘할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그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 그래요. 나는 그게 싫고 험담이 좋은데요. 그러니까 망하는 거지. 여러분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볼 때 보기 좋았어요? 나빴어요? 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뭐 또 뭐 있나 뭐 지혜롭게 하고 뭐 탐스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망하는 거지. 우리 눈이 다 그래요. 우리 눈이 죄가 좋아. 험담이 좋고. 그러니까 좋다라고 하는 거, 내가 좋은 것 토분데 내가 good하는 게 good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좋다 그런 게 좋은 거죠. 근데 내가 죄인이면 죄인일수록 내가 좋은 거 따라가면은 선악과예요. 망해. 근데 하나님이 좋다 그러는 거 그거 해야죠. 이해가 안 되더라도 납득이 안 되더라도. 그 부자 청년이 제일 어리석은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좋다라는 거 가야 되잖아. 너 재산 많지? 재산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거 따랐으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 됐을 건데, 그죠? 이게 엄청난 기회인데 재물이 많은 거로 뭐 고민하면서 슬픈 기색을 띠고 갔다며. 그 뭐예요? 자기 보기에 좋은 거 선택했잖아요.
그 예수님이 선택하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우리 인생이 항상 그래야 돼요. 어, 교제권 얘기할 때도 성경에서 예수님이 좋다 그러는 것만 계속 선택하십시오. 내가 좋은 게 아니에요. 나는 개눈이다. 내가 좋은 거 선택하는 거는 망하는 길이야. 예수님이 좋다라는 길을 선택하겠어. 그거 꼭 붙드십시오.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교제권에 말씀이 흘러가고 복음이 흘러가고 사랑이 흘러가게 만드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억울함과 비난 이기는 길은 뭐냐? 은혜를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점검하고 교제권 점검하고 은혜를 점검하라. 뭐 비난이 있거나 뭐 억울함이 있으면 그보다 더 큰 은혜, 압도적인 은혜가 있으면 이기죠. 그래서 은혜가 중요한 거예요. 은혜가. 마지막 두 절 읽어봅시다. 십일 절, 이십, 십이 절입니다. 시작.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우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여기도 나의 완전함에 행하리오니, 완전함 아까 얘기했잖아요. 노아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놓인 사람은 완전함에 행할 수 있다. 뭐 그런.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완전하게 양육받는다 그러면 애가 어떻게 완전해요? 부모의 사랑과 보호 속에서 양육받는다 그럴 때 쟤는 완전한 양육을 받는다 그런 얘기라고. 아이가 완전한 게 아니고 부모와 아이 관계 속에서 양육받기 때문에 그게 완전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놓여 있을 때 완전하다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 은혜 안에 놓여 있잖아요. 그래서 그의 인생은 완전한 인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가 되든 간에 감옥에 있든지 간에 은혜로 이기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은혜가 뭐죠? 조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이번 제주 선교를 갔는데 어, 어떤 다른 교회 그 목사님 한 분이 오셨죠? 양 목사님이라고. 제가 어저께 통화를 했어요. 이번 제주 선교 뭐 어떠셨어요? 했더니 은혜 많이 받았고 좋았다고. 뭐가 좋으셨어요? 그랬더니 역시 목사님이라서 그런 게 좀 독특한 것 같아. 홍대 새교회가 참 좋다고. 뭐가 좋냐 그랬더니 일단 자기도 작은 교회, 개척교회 목사지만 어느 교회를 접하든지 간에 조건이 없어서 좋대요. 묻지 않고 도와줘서 좋대요. 자기도 뭐 교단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상담도 받고 도움도 받고 했는데 조건이 너무 많대. 무슨 조건에 맞아야 도와준다 그러고 조건에 맞아야 헌금도 한다 그러고 되게 까다롭대요. 근데 이번에 우리 교회 선교하는 거 보니까 자기 팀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이 그냥 이유도 묻지들 않더래. 그냥 조건 없이 도와주고 조건 없이 사랑해주고 그게 너무 위로가 되고 평안함이 있더라고. 조건 없이 되는 거. 그게 은혜죠. 은혜를 받으면요 너무 조건 따지지 않습니다. 그 은혜가 없으면 자꾸만 없는 조건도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비 꼴라, 비비 꼴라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힘들게 하고 상처 주고 그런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사랑은 받아야 돼요. 받으면 받은 대로 흘려보내십시오. 조건 없이 우리 사랑해 주셨잖아요. 나 같은 죄인을. 나도 조건 없이 그렇게 해야겠죠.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권리, 권리를 주장하는 게 너무 많지요. 동등됨을 주장하는 거. 십자가는 그거 아닌데. 요즘에 제가 보니까 교제도 잘 못하고 결혼할 때도 고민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자꾸만 이렇게 동등해지려고 그러니까 결혼 잘 못하는 것 같아. 결혼은요, 손해보고 싶은 사람이 생겨. 내가 어떤 남자가 좀 찐따야. 그래서 막 짐이 많아. 그러면 저런 놈하고 결혼을 왜? 그럼 결혼 못하는 거고. 다 그런 건 아닌데 그 남자의 짐을 내가 짊어지고 싶어지는 남자가 있어. 그럼 결혼해야 돼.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고 그러는데 뭐 어디긴 어디 있어. 있, 있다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거 없으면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손해보고 싶은 사람, 희생하고 싶은 사람, 짐을 대신 짊어지고 싶은 사람, 그걸 뭐라 그러냐면 성경에서는 사랑이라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해야지. 그런 거죠. 윤동주의 십자가라는 시가 있죠. 그 마지막 두 연 읽어드리면 괴로웠던 사나이, 예수님입니다. 근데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뭐 모가지 드리우고 뭐 피어나기를 원한다. 뒤에는 생략. 난 이 윤동주 십자가에서 제일 인상적인 게 뭐냐면 괴로웠던 사나이, 근데 또 동시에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래요. 예수님이 행복했던 이유가 뭐냐? 해석을 이렇게 해요. 십자가에 달리는 만큼 사랑할 대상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참 독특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행복한 사나이래요. 왜? 십자가 질 만큼, 자기 몸을 집어던질 만큼 사랑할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잖아요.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십자가를 질 만큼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사랑할 대상이 있다라는 게 행복이죠. 여러분 지금 나밖에 없죠. 뭐 희생하고 싶은 사람도 없고 손해보고 싶은 사람도 없고 짐이 있으면 빨리 도망치고 싶고 짐 지고 싶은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하지도 않고. 근데 진심이라 그러면 우리는 제주도의 영혼들을 바라보고 희생하고 싶고 짊어지고 싶고 뭐 손해보고 싶고, 또 이번에는 제주도 갔다 왔으니까 이제 대만 얘기하겠네. 대만을 바라보고도, 그죠? 또 고성을 바라보고도 손해보고 싶고 희생하고 싶고 짐을 짊어지고 싶고. 그런 이런 행복한 사람이라니까요. 사랑할 대상이잖아요. 아, 여러분 청춘 남녀들 뭐 사랑이 별거야? 보니까 뭐 허구한 날 아버지한테나 갖다 주고 걔한테 뭐 갖다 주라고 자꾸 그러대. 그 우리 집이에요. 하여튼 그런 거, 그죠? 그 뭐 사랑이지. 뭐 좋은 거 있으면 거, 그거 생각나고, 뭐 맛있는 데 있으면 거기 생각나고. 그게 동등함, 권리 그런 거 아니잖아요. 손해보고 싶고 희생하고 싶고 짐을 짊어지고 싶고.
그래서 여러분들 복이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싶고 손해보고 싶고 짐을 짊어지고 싶어 하셨잖아요. 그 사랑과 은혜를 받으면 우리도 그렇게 될걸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보니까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충만한 은혜에서 받고 충만한 사랑에서 받고 예수님에 의해서 받았거든요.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게 그런 거라고요. 은상가은, 은혜 위에 은혜로라. 설상가상이 아니라 은상가은. 은혜 받으면 은혜가 흘러간다, 그런 뜻이에요. 메마름에서는 은혜가 흐르지 않죠. 그러니까 자꾸만 남 비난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자꾸 삐딱한 시각 갖고 있고 그러면 내가 은혜가 메말랐구나. 딴 사람 쳐다보지 말고요. 은혜 받으세요. 은혜. 은혜 쭉 많이 받으면 은혜는 흐릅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릴 거야. 은혜 위에 은혜로라. 억울함, 비난, 그게 은혜로 바뀐다니까요. 압도적인 은혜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